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아 우리 지역 절임배추 농가가 어느 때보다 분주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절임배추를 활용한 각종 체험 행사에 전국 각지의 손님들이 모여들면서 농가 소득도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충주시 살미면의 한 마을. 아침에 수확한 배추가 공동 작업장으로 들어오자 주민들의 일손이 바빠집니다. 배추를 다듬고 소금을 뿌려 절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김장철이라 많이 바쁘고요. 주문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네, 그래서 김장 여기 절임 배추가 많이 바빠졌어요.
한 달 동안 출하하는 절임 배추만 6만 포기 이상. 마을 회관이나 경로당에서 다 같이 먹을 김치를 담그기도 합니다.
괴산 배추 맛있고 고소한 거 많이 잡수보셔. 맛이 어떤가?
입에서 안 물렸어요.
괜찮아 맞아 이뻐.
너무 맛있어.
절임 배추 생산과 함께 마을에선 김장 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로 8번째 개최된 이 마을의 김장 행사에 전국에서 손님들이 찾았습니다.
이게 배합도 잘 돼서 참 아삭거리고 시원한 맛이 좋아요. 그래서 아주 맛있다고 저는 매년 와서 하고 있습니다.
김치 맛이 입소문을 더하면서 해가 갈수록 많은 손님들이 마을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김장 축제가 활기를 띠면서 주민들은 일자리를 얻고 농가 소득도 늘어납니다.
11월 저희가 이제 김장 시작되면서 5천에서 6천 박스 정도가 택배로 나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에게 사랑을 받고 있어요.
봄에서부터 지금까지 지은 그 모든 작물들이 지금 다 걷어들이고 다 끝난 상태고요. 지금 이제 한가한 그런 상황에서 또 이 절임 배추라는 게 있어서 농가 소득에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괴산군 절임 배추 농가에서는 11월 한 달간 김장 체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재료 준비부터 보관까지 김장 전과정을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지금 이거는 적당한 크기니까 안 갈라도 되지만
조금 작게 썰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거는 이파리가 너무 조각이 나니까 이렇게 위에만 칼집을 내셔서 너무 적으면 속 넣기가 나빠요.
2019년 이 마을의 몇몇 농가가 시작한 김장 체험이 괴산군의 축제로 이어졌습니다.
그 마을 김장 축제를 2019년에 만들어 가지고 그때 여섯 농가가 시작을 해서 이제 괴산군의 축제로, 김장 축제로 하게 됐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오셨던 분들이 계속 오셔요.
11월부터 시작된 마을 김장 체험에 함께한 도시 손님만 해도 500명이 넘습니다.
저희는 여기 일과마을에서 처음 시작하실 때부터 해서 지금 5번째 왔고요. 그리고 일단 저희 100% 저희 괴산에서 나는 식재료로 해주셔서 일단 믿을 수 있고, 그리고 일단 저희 입맛이랑 맞아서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맛있고요. 네, 일단은 만족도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현대인들은 다 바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양념까지 다 준비해 주시고.
손님들이 지속적으로 찾아오면서 절임배추 사업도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만족을 높이기 위한 농민들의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레시피를 개발해가지고 최고 맛있는 그런 김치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또 절임 배추가 타 저기보다 한 여기가 고냉제예요. 한 2, 3도 정도 낮아요. 그래서 배추 맛도 좋고 또 토질이 여기는 비옥해가지고 농산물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맛을 보고 계속 오시는 것 같습니다.
돌아온 김장철, 농가의 일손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절임 배추를 활용한 각종 체험 행사와 축제가 농한기를 앞둔 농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